아유, 에스더도 추워서 침낭을 덮고 자고 있네요, 지금.
내가 이거를 이거만 덮어줬거든?
응. 응.
신랑이 밑에 있는 거야.
<laughs> 추워, 지금. 지금 몇 도야?
요즘 이십육 도라고 하는데.
안 보여요? 한 이십, 이십육 도 되는 것 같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제 잘 잔.
에스더 잘 잤어? <laughs>
아니, 아까 거미가 보이, 거미줄이 보이더니 이젠 거미줄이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좋다.
좋네.
오늘은 뭐 습하지도 않고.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이, 잘 부르네. 아이고, 에스더 그냥 팔에 그냥 모기인지 벌레인지 크게 물렸네.
아마 아빠한테 그런 것 같네.
어, 그랬어? 어, 우리 에스더 사우나하고 나왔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야호.
야호, 뭐 먹을 건가요?
어, 돈까스요.
돈가스 먹으러 가겠습니다. 문이 열려, 아니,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아유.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삼 박 사 일 소감 얘기해 주세요.
아, 잠을 너무 잘 잤어요.
잘 잤어요?
네.
나도 잠은 잘 자, 여기서 진짜.
네.
최대 장점, 꿀잠 잔다. <laughs>
더군다나 어제 밤엔 바람 한 점 없었어요.
맞아, 어제는 날씨 더 좋더라.
음, 아쉽더라.
바람도 안 불고. 응.
오늘 그냥 여기서 잘까? 또 다시 신청해서.
아니, 아, 전기 없고 저기 와이파이 없는 곳은 나 싫어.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이번 여행에서 여기야 단점이 뭐냐면 전기 없고 나는 씻을, 씻을, 씻을 데가 없다 보니까 거기 못 가는 그거를 충당하기 위해서 시간 너무 많이 소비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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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사우나 가야 되지.
응,
억지로 커피숍도 그냥 어?
충전하러 가야 돼.
어, 충전하러 가야 돼. 그래서 그때는 커피숍 안 가고 그냥 바다를 이렇게 돌고, 아니면 시장, 시장을 간다든지, 새로운, 다른 곳을 가야 되는데 꼭 충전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야.
음, 음. 여기는 산 좋아하고 이제 한라산 등반하고 막 올레길 가고 막 그런 사람들은 좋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우리는 바다 팔아서 안 돼.
음, 맞아.
음. 입구 쭉쭉쭉 노란색 따라서 쭉 노란색 따라서 여기.
이렇게 입고 가면서 여기로 가서
음, 이렇게.
여기가 한라산 꼭대기니까 거의,
여기에서 내려와가지고 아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거의 한라산 반 정도는 올라왔지. 음. 더 있고 싶어요?
어?
난 절대 더 있고 싶지 않아.
나는, 어, 저기, 생각이 났어.
응. 뭐?
여기 오잖아?
응.
제주도 오면 여기는 그냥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한번 쭉 있어 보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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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그냥 피크닉?
어, 어, 피크닉으로.
응. 어, 뭐해 그 시간 동안?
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돌아, 걸어, 걷기도 하고, 꽉 채우진 못하지.
그 시간 동안 뭐해?
아빠 아빠
왜?
처음으로 들어왔어요. 저거 일 등이에요.
어, 그러네. 응.
응, 어이구 잘 들어갔네.
아빠 이 등, 엄마 맨 마지막 음.
응. 자, 이제 좀 쉬었다가 철수합시다.
음.
마지막 캠핑입니다. <laughs> 나만. 자기는 이제 시작이라고 했지만.
근데 되게 웃기다. 이제 시작이라고 한 사람은 이제 앞으로 안 갈 수도 있어.
응. 어. 그 내가 가자고 할 건가? 아, 나 이제 가자고 안 할 것 같아.
은주가,
나도 안 가고 싶어, 이제.
뭐?
나, 야, 넌 캠핑 좋아하잖아. 왜 그래? 알았어. 그럼 오늘 이게 마지막 캠핑이야.
어,
자, 마지막 캠핑 소감 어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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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어땠어요, 이번에? 좋았어요? 좋은데 왜 마지막이라 그래?
음, 취소했으니까요.
응. 어?
어, 사이라이너가 취소, 엑스 쓰레기통에 확 버려버, 버려가지고요, 텐트를.
아니, 뭐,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야, 도대체. 전복, 전복 칼국수.
네.
얘는 보말 칼국수.
뜨거워? 맛있지?
맛이 없어?
밥을 시켜야 되겠다.
얘 뭐 먹을 게 없어. 죽 먹을 거야, 죽?
안 먹어.
맛있게 먹어 있어.
이제 돌려봐, 이제. 아빠, 나왔다. 어우, 나왔다.
이야, 뭐가 있나. 드디어 탈출해서 좋은 숙소 도착했습니다.
아, 거기도 좋아.
<laughs> 거기보단 좋겠지 뭐. 마음에 들어?
음.
맞아.
Oh no.
와이파이가 되는 곳입니다.
Oh no.
전기가 있고. <laughs>
Oh no.
아유, 진짜 이 사람 사는 데 온 것 같다 이제.
엄마.
뭘.
엄마 냉장 여기 내지.
<laughs> 어, 힘들었어.
엄마 발라하자 먼저. 어, 일단 발레부터 하자.
어, 좋다. 자기 여기 나름 바다 view야, 바다 view. 어, 좋네, 바다 view.
어, 그래.
응.
좋네.
자, 자유시간 없습니다.
어, 괜찮다. <gasps> 괜찮다. 여기 지금 이거
나는 발레
음.
칠만 얼마인가 팔만 얼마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좋지, 좋지.
훌륭하지. 그래. 어, 좋다.
그대로 있어.
어, 그러네. 야, 진짜 맞아. 이 카페. 몇 년 전이야, 이게?
균다 사 학년, 오 학년 때, 오 학년.
거의 한 십 년 전이야?
응.
어, 십 년 전에 그 카페가 그대로 있네, 진짜. 그리고 그럼 여기 이쪽으로 골목으로 들어가서 뭐 어딘가 거기서 묵었겠네.
안녕, 안녕, 안녕.
음.
아, 아빠, 아, 아빠 뽀뽀하니까 이거보다 녹을 것 같은데?
아빠가 뽀뽀해서 녹았다고?
응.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지.
엄마 주는 거야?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음, 음. 더, 애써 먹어. 먹어, 에스더도.
응.
<laughs> 엄마 또 주는 거야? 뭐? 음. 다 먹어? 응.
이거 봐. 깨진 거.
응? 뭐라고?
깨진 거.
어, 그러니까 깨진 항아리를 어떻게 이렇게 작품으로 승화시켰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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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발로 차면 안 돼, 뒤에. 일로 와. 일로 와. 응?
봐봐라.
응.
파랑 보랑.
파랑?
못 찍을 것 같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에스더 사진만 좀 찍어주게.
이런 돌을 어디서 옮겨오는 거야?
어, 그러게. 이거 원래 그냥 있는 거 아니야? 아, 옮겨온 것 같다, 그지? 아, 자기 찍으라고? 뭐야, 에스더 찍는다니까 왜 자기가 섰어? <laughs> 어? 거기서 사진 찍어줘?
Give me a reason to get out of bed. I need a minute to think, or maybe two. 'Cause yesterday I lost control and said some things I felt that you should know.
됐어요?
I need a day to clear my mind
두께가 엄청
and leave it all behind.
고사리도
It's gonna be okay, no matter come what may. I'm gonna set things straight tomorrow.
자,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
I let my worries fade, let 'em sweep away.
토일, 월, 화, 수.
There'll be another day tomorrow.
오 일째 됐는데 아직도 바다 못 들어간 거야?
아, 여기까지 맞지?
아, 진짜 바다 들어가기 힘드네.
I keep repeating the same mistakes. Mm, I did 'em all before, in every shape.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이정표. <laughs>
아, 에스더 뭐 하는 거야, 근데? 응?
에스더 가게래.
가게 꾸미는 거야?
가게야, 내 가게.
아이고, 이거 떨어졌다. 응, 추워.
내, 내 쿠키.
아, 쿠키예요?
쿠키, 쿠키. 이, 이거는 내 치즈야, 치즈. 배고픈 손님들 오시면
어디 뭐 저기 있대?
응.
어디? 티백인가요? 아니, 다른 거 아니에요. 파우더, 파우더, 네.
이것도 달아, 달 것 같은데, 자기?
네, 네, 네.
없으면 먹으면은 다시
음, 음, 음. 맞아, 그래. 다 그래. 나도 이등, 아버지도 이등, 이등병 때는 그랬어. 이등병 때는 밑에도 챙겨야 돼.
많이 했잖아.
나도 좀,
자, 아까 카페 사장님이 소개해준 무슨 탕 가고 있습니다. 무슨 탕?
그냥 탕탕.
응, 족욕탕 할 수 있는 그런 데라고 해서 현지인들만 아는 곳.
참 맞네. 내가 저기를 생각했어.
딱 맞네.
생각했어?
그래.
아닌데 왜 이렇게 작아?
어, 아, 이게 잠깐 있으니까 얼, 얼음물 같아.
나 노래 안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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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어,
아, 차,
어, 차가워.
시원해, 어, 시원해.
진짜 차갑네.
아, 차가워!
아우, 진짜 차갑네. 발 안 차가워요? 어우, 얼음물 같아.
나는 차가, 난 방금 나왔는데 차가워.
얼음물 같아. 음,
나 갑자기 피로가 풀리네.
아, 어, 나, 아, 나 못 있겠어. 너무 차가워. <laughs> 너무 차가워. 에스더 잘 있는다? 아예 담갔다 뺐다 하는구나, 너.
응?
담갔다 뺐다 하는구나. <laughs>
차가워!
아, 차가워. 아이, 차가워.
옛날에는 유튜브나 이런 게 사용 설명서를 봐도 조립이 안 되는 게 있잖아. 요새는 그리고 유튜브
자기 너무 웃긴다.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이게 되게 큰 거였네. 자기 키보다 더 크네.
내키 한번 크기만 하나?
엄마, 나도 사진 찍어줘.
어, 그러니까. 그래, 에스더도 사진. 자, 이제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일어나.
나도 사진 찍어.
아이고, 아이고.
우와!
탁 잡아.
와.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여기 수심이 엄청 얕네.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저기 있는 사람들도 걸어 다녀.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이거 다 해야 돼. 안 하면 또 타. 맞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목 할 거야, 아빠가. 이렇게 고개 들어봐. 이렇게. 자, 한다. 자, 이제 왼쪽 볼 할 거예요. 이쪽 볼.
대충 해, 그냥.
안 돼.
뭘 안 돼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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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입, 턱, 턱 밑에. 음. 마지막으로 뽀뽀. 됐습니다. 완벽해요, 아빠 마음에. 그 쏙 들어. 맛있네.
진짜 어려운 힌트 낸다. 갈색 만들려면 무슨 색 색깔?
까지 먹으면.
어, 지금 나가자고?
응.
아, 피곤해 죽겠는데 오자마자 또 나가자 그래.
어, 어, 자, 근데 아니 여기 써 있었잖아.
수, 수, 수건 줄게, 수건 줄게. 음, 음.
와, 제주시에서 서귀포.
아니,
제주까지 와서 짜장면을 찾는 아저씨.
아니, 너는 왜 찍냐고.
얘는 인스타에.
아, 너 인스타에?
비비는 거 찍으자.
아니야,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야, 좀 저리 가봐. 엄마도 좀 찍자. 아유, 진짜. 웃겨 죽겠어, 정말.
니들 꾸미기나 해야겠다.
예수가 그래서 어제 머리, 머리 기르려고 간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머리 이렇게 하고 잔다고 해서 아침에 편하네. <laughs>
같이 가야 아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빠 따라가. 맛있어. 이거 그리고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래, 맛있다.
집에 가면 못 먹어, 절대. 그럼 너 저 어묵에다가 먹어, 그럼.
너 애써 애기 때 엄청 잘 먹었는데 말아가지고.
그러니까.
응? 언제들 안 먹네?
어묵국. 성게미역국. 에스더가 안 먹는 성게미역국. 그럼 밥만 먹어, 너는. 알았지? 밥에다 이거 어묵이랑 먹어.
난 어묵과 멸치밥을 좋아해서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뭐든지 맛, 맛있게 드세요.
저기 있는 분홍 강아지 보고 싶어.
이거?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예쁘다.
예쁘지?
그거 여섯 살 되면
이건 여섯 살 되면? 음, 알았어.
아.
에스더 이제 그거 결정했으면 그거 계산하자. 더 볼래?
이거 여섯 살 되면
그것도 여섯 살 되면.
엄마 저기 분홍 것도 여섯 살 되면 살 거야.
이렇게 나오니까 또 배 타는 느낌이랑 저기 비행기 타는 느낌이랑 비슷하네.
살 되면 또 오고 싶은 곳이에요.
아, 그래?
네.
어, 알았어. 그럼 여섯 살 되면 또 오자.
엄마 갈매기한테 나눠주고 싶은데.